김신님 안녕하세요. 저는 욱하는 남자와 2년 동안 연애하다가 2주 전에 헤어졌습니다. 친구들이 부러워할 만큼 잘 만나왔는데 1년이 지난 후부터 사소한 다툼이 많아지면서 막말하는 증상이 나타났고 헤어지자는 말을 자주 했는데 원인이 저 때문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해는 못했지만 좋아하는 마음이 커서 항상 제가 잘못했다고 빌어왔어요. 이번에도 작은 다툼 때문에 헤어져서 매달렸는데 너무 차갑게 말하면서 잡히지 않더라고요. 연락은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진짜 고집 세고 어렵고 이기적이고 감정적인 남자라도 후폭풍이 와서 돌아오는지 궁금해요. 한 남자한테 저렇게 많은 감정 느끼기 쉽지 않은데 이 정도면 원한 관계 아닌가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남자 자체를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남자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기본 바탕이 항상 깔려 있어요. 여자들은 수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서 머릿속이 복잡한 와중에 그런 상태에서 상황에 휘말리면 생각이 당연히 많아지겠지. 거기다 남자 행동이 단호하기까지 하면 삼박자가 갖춰져 있는 상태라 여자는 오만 가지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럼 당연히 불안해서 감정이 들어가죠. 그렇게 매달리고 안 되니까 스스로 남자 자체의 프레임을 씌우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더 자세한 건 다툰 원인까지 알아야겠지만 남자가 싸워서 헤어지자 하면 남자 페이스에 휘말린 여자는 매달리게 되는데 단 한 번이라도 그런 모습을 보이면 이별이 무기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제 전 남자친구는 다혈질이고 자존심이 너무 강해서 단호한 사람이라도 연락이 올까요? 이렇게 질문 많이 하시잖아. 질문의 모든 의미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복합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정확하게는 그렇게 만든 거야. 그럴수록 남자는 잡히는 게 아니라 더욱더 도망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남자 자체가 어렵다고 느껴도 남자는 여자와 달라서 99.99%는 후폭풍이 와요. 단 전제 조건이 헤어지고 여자가 나를 놨다는 시점을 반드시 인지해야지만 후폭풍이 시작돼요. 근데 보통은 연락을 하면서 지내고 싶어 하잖아. 그래서 빈자리를 크게 느끼지 못하고 올 수가 없는 거야. 온다고 하더라도 그게 사랑해서 오는 것 같죠? 아니야. 일시적인 감정이거나 몸이 외로워져서 오는 거예요. 남자가 애매하게 여지 주고 연락 답장하고 그런 모습에 속아서 희망 품으면 안 돼. 내가 힘들어서 내가 원해서 내가 바라니까 안 되는 거야. 그 사람이 스스로 나를 원하게끔 해야죠. 어떻게 보면 기다리라는 거지만 의미가 달라요. 밥도 못 먹고 힘든 와중에 바쁘게 사니까 일시적인 감정에서 벗어나서 괜찮은 척 하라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서 잠깐이라도 그 사람을 배제시켜둬야 돼. 어떤 남자라도 후폭풍이라는 감정이 옵니다. 감사합니다.